안녕하세요. 신사, 숙녀, 그 외 기타 등등 여러분, 가르바트입니다. 프린세스 메이커 꿈꾸는 요정에 돌아오신 것을 환영합니다. 아, 솔직히 말해서 얘가 그 무슨 직업을 가지게 될지 저는 상상도 안 돼요. 그, 그게 그렇잖아요. 어떤 능력치가 이제 기준이 있어야지, 어떤 이벤트라던가 능력치 기준이 있어야지 이제 그런 게 된대. 전 프린세스는 신경 안 쓰거든요. 근데 얘가 도대체 어떤 그 결과를 보게 될지는 상상도 못하겠어요. 지금 돈이 없으니까 아르바이트를 해야죠. 자, 목공이 돈을 많이 벌어요. 술집 가져갑시다. <laughs> 제가 지난번 에피소드에서 예, 참, 참 문제가 있었죠. 네, 저를 네 어쩔 수 없었어요. 저도, 저도 그런 일이 벌어질 줄 상상도 못했습니다. 술집 안 보낼게요. 네, 술집 안 보내고 목공 일만 합시다. 아, 자, 행동 목공 미친 듯이 돈 벌죠. 일단은. 네, 지금 칠 년 차니까 바캉스 잠깐 보내고 미친 듯이 돈 벌어. 미친 듯이 돈 벌어. 그냥 다 필요 없어. 가정교사. 그렇지, 그렇지. 다 돈 벌어, 돈 벌어. 아니야, 아니야, 잠깐만. 바캉스 보내. 아니야, 비싸다, 비싸다. 야, 바캉스 비싸다. 안 되겠다, 안 되겠다. 그 다음에 보모. 보모 보내줘. 그냥 돈만 벌죠. 돈만 벌면 어떻게 되나 봅시다. 어. 이제 그 행사를 이제 수학제, 신년제, 뭐 머시기 머시기제, 머시기 머시기. 자, 지금 보시면 다 이 이 이 이 저 저 저 이 이 왕 이 왕 필요 없어요. 솔직히 말하면 여기 이, 이 나라의 princess 되고 싶지 않다고 말씀드렸죠, 제가. 건강미 넘치는 젊은이 나라의 희망이지. 사실이에요. 그건 사실인데 얘가 하는 짓은 그런 게 아니에요. 물론 지난번 에피소드에서 제가 언급했듯이 구십칠 년도에 나온, 네, 구십칠 년도에 나온 게임이라서 어쩔 수가 없다는 거는 이해하지만 아무리 그래도 이왕 너무한 거 아니에요? 그리고 내가 건강하지 않다는 게 무슨 소리야? 뭐 아리엘 얘는 철도, 철도, 철도 씹어먹을 아리엘? 그런 거야? 꼴랑 칠백 원 주는 나라 씨. 방문 판매. 그렇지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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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그렇지. 너가 와줘야 됐어. 자, 지금 천, 아야야야야야야야야. 아, 돈이 없어. 얘를, 얘를 사보고 싶은데 이건 사지 말고 얘는 이-, 아니요, 샀다간 잡혀갈 거예요. 요정의 꿀 사고.
그렇지. 지혜의 열매 이것도 사고. 그렇지. 이거 고귀한 샘물 요거 사, 요거 사했어. 맞아 맞아 맞아. 기쁨. 그렇지. 더 사. 아, 이천, 이, 잠깐만. 그러니까 이거, 이, 이거 돈으로 다 해결되는 거예요. 능력치가 보시면 도덕성 이런. 그렇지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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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그렇지. 저, 저 상인이 그렇지 체력이 좋아진 거지. 왜냐하면 내가, 내가 돈으로, 돈으로 영양제를 먹였기 때문이지. 아빠한테 받은 게 아니라, 아빠한테 유- 유전인 게 아니라 내가 돈으로 먹여가지고 그런 거야. 돈이 최고야. 쇼핑하지 마. 야 잠깐만, 칠십칠 원밖에 없는데 쇼핑하는 건 너무하지 않니? 야 집에 가야지 왜. 류신지? 헌팅이 불쾌한 건 아니지만 난 그렇게 가벼운 여자가 아니야. <laughs> 뭐 술, 술집에서 너 뭐 했냐? 나 왕궁 사람이야. 지금 왕궁에서 시녀 아르바이트를 모집하고 있어. 오, 오, 아싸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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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싸. 스카우트 받았다. 좋아요, 좋아요. 잠깐만. 오케이, 좋아요, 좋아요, 좋아요. 그러면 자, 멈춰봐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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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멈춰봐. 일정표에서 지금 보시면 아르바이트에 시-, 시녀일 있을 거거든요. 어딨어? 그 사 골드밖에 안 줘? 꺼져. 미쳤냐? 내가 사 골드 받고 와! 그렇네. 와, 이 지금 보시면 얘네가 지금 목수일을 하, 목, 지금 보시면 여기 보세요. 아르바이트 보시면 여기 그 여기 보면은 이 메이드나 메이드가 여기 보시면 십이 골드를 주잖아 하루에. 근데 왕궁 시녀가 하루에 사 골드를 줘요. 얘가 보세요. 얘가 십이 골드인데 얘가 사 골드예요. 왕궁에서 일하는 게 귀족, 귀족집에서 일하는 것보다 세 배는 삼분의 일밖에 못 번다는 거예요. 공무원인데. 나름대로 왕궁에서 일하는 사람인데. 심지어, 심지어 보시면 가정교사, 목공, 농장, 시장 다, 다, 다 보, 보모일도 왕궁 시녀보다 세 배를 더 줘요. 제가 이걸 왜 합니까? 어? 제가 이걸 왜 해요? 안 해. 미쳤냐? 어? 이 상황에 내가 사 골드 벌겠다고 그러실까? 그러니까 미쳤냐? 내가 신년 축제에 왜 참가해? 안, 아, 안 되겠어요. 제 생각에 돈을 벌, 최대한 벌, 벌고 여, 나라를 뜨죠. 옆에 나라로, 옆에 나라로 가야겠어요. 여기는 가망이 없다. 이, 이게. 잠깐만, 나 왜, 나 왜 이걸 바꿔, 나 왜 이걸 골라버린 걸까? 돈이 없는데. 아빠 부탁 있는데 꽃다발을 너, 오케이, 오케이, 좋아. 능력치 올라가면 좋아. 그렇지, 그렇지. 능력치가 올라, 도덕성이 떨어지네. 내가 왜 사줬을까? 돈이 하...
하지만 간다고 해놓고서 여기 일정에서 여기 바캉스를 못 바꾸네. 못 바꾸네. 백육십사. 어, 바꿀 수 있어. 그렇지, 그렇지, 그렇지. 이렇게 바꿀 수 있어요. 하하하. 지금 자, 어디 보자. 어, 어, 목공일. 그렇지. 바꿀 수 있어. <laughs> 보내겠다 해놓고 안 보낼 수 있어. 그렇지. 내가 미쳤다고 바캉스 보내겠니? 잠깐만 있어봐. 나는 잠깐만 있어봐. 아니다, 아니다. 이십. 나는 커피잔 필요 없는데. <laughs> 그리고 너 이십 골드밖에 아- 안 하는 걸 샀어, 나한테? 나는 너 바캉스 한 번 보낼 때 백육십육 골드가 터지는데 너는 나한테 생일 선물로 이십 골드. 그것도 너, 내, 내 돈으로. 자, 혹시 모르니까 왕공신여 한 번만 해보죠. 왕공신여 한 번만 하면 무슨 일이 벌어지나 봅시다. 자, 한번 봅시다. 여기가 광산인데, 광산인데 스프라이트, 스프라이트 버그 떴어요. 예. 이런 거는 패치를 못 하겠죠? 패치를 할 수 있나? 이런 거는 이제 보시면 스프라이트 버그가 떴는데 이게 제 생각에 그 프레임 문제 같거든요? 이제 프레임 그 스프라이트의 프레임 관리가 안 돼가지고 벌어지는 문제 같거든요. 오케이, 칠백 골드 모아 모아 모아. 다, 딴 나라로 뜰 때 집, 집, 집 살 돈 필요해. 어싸! 방문 판매 맞아. 아, 맞아. 방문 판매도 있었어요. 그래. 매혹 양수. 그렇지. 그렇지. 돈이 최고야. 그래, 이것, 이것도 필요했죠. 맞아. 센스. 그렇지. 더사. 사실은 이걸로 돈 다 쓰는 거죠. 근데 뭐 고기와 샘물. 그렇지. 질서의 씨앗. 그렇지. 이 돈, 돈으로 다 해. 다, 다, 다 되는 거야. 다 되는 거야. 지혜의 열매. 그렇지. 다 됐어. 다 됐어. 잘, 잘 가요. 잘 가요. 매번 와주면 좋을 텐데, 저런 사람이. 자, 좋아요. 이제 슬, 이제,
王宮で働けるのはとても名誉なことである。
너 여자였어?
地味な仕事もすべて国王陛下のためと心得て、しっかり励め。
너 여자였어? 너 여자였어? 인간에겐 자존심이 필요해. 요정은 자신이 원하는 대로 살아가지만 인간은 자존심을 지키기 위해 살아가는 거야. 그, 그런 거였어요? 능력치는 꾸준히 오르고 있긴 한데, 너 여자였구나. 저는 예전 그 예전에 어렸을 때 플레이했을 때도 남자로 생각했거든요. 왜냐면 그때는 보이스 액팅을 못 듣는 그- 그게 없었거든요. 그 정발 버전에서는 저 일본어로 이렇게 그 영, 그 보이스가 없었어요. 소리가.
그리고 스트레스 좀 그만 올라. 능력치가 올라가는데도 스트레스를 올리네. 어쩌라는 거야 나보고. 어? 어 이제 다 됐네요. 딱 두 개만 하면 끝나네요. 딱 두 개만 하면 끝나니까 어 뭘 할까요? 이제 딱 두 개만 하면 끝나요. 지금 보시면 이제 팔 년차 오월 하, 상순 하순이 끝나잖아요. 그러면 <laughs> 그럼 광산에서 일해. 자, 오케이. <gasps> 새 광맥을 찾았어요. 경사로운 기념이다. 이번엔 급여를 두 배로 줘. 그렇지. 하지만 게임은 끝났는데. 하지만 게임이 끝인데. 하지만 게임이 끝인데. 끝 아니에요? 아, 아 이제 끝난군요. 아, 그래. 자, 이제 마지막 에피소드입니다, 여러분. 어, 어. <laughs> 지금 도전과제 달성 봤거든요? 도전과제 다, 그러니까 직업을 달성하면 도전과제가 나오는데, 어, 어, 어. 열여덟 살 지금 아줌마라 부르는 거니? 넌 도대체, 넌 도대체 그러면은, 그러면 마흔 살은 해골바가지야? <laughs> 그럼 뭐야? 뭐야, 삼, 사십 대는 해골바가지라는 거야? 나도 얼마 전까지 스스로 아이라고 생각하고 있었는데, 인간 정말 순식간에 어른이 되어버리는군. 그럼 전 뭐예요? 아니, 물론 저는 아저씨인데, 그러니까 저, 저는 아저씨 소리 들어요. 밖에 나가면. 이제, 이제 아저씨 맞죠? 나, 나이가 나이도 나이다 보니까. 근데 열여덟 살을 그걸 다 아줌마로 부르는 거는, 예.
お父さん、私も就職できて、やっと一人前の大人になったって感じです。これもお父さんが私にいろいろ仕込んでくれたおかげかな。
돈이 최고라는 걸 가르쳐줬죠.
これからは身についた技能を生かして仕事で頑張ろうと思います。
음.
で も でも、私、本当はプリンセスになりたかったんだけど、どこでどう間違った んだろう。
아, 이게, 아, 이게 목소리를 들으니까 좋네요. 아, 이 나라, 이 나라에서 princess 할 필요 없어.
まあ、しょうがないか。考えてみれば無理な注文よね。
아, 이, 이, 프리- 여기, 여기 princess 솔직히 필요 없어요.
さあ、明日から 頑張って仕 事だ。今日はもう寝るね。おやすみお父さん。これからもよろしく。
음, 전 이게 해피엔딩이라고 봐요. 프리, 이, 이, 이 princess는 할 게 못 돼. 어때? 어이, 요정유왕 어떤 느낌이야?
자, 이렇게 해서 어, 프린세스 메이커 꿈꾸는 요정 플레이가 네, 끝이 났습니다. 물론 여러분 사실은 하겠다 하면 끝도 없이 할 수 있어요. 이제 어, 다른 직업 뭐, 뭐 직업 많잖아요. 프린세스 메이커 시리즈는 직업이 많은데 저는 이제 딱 한 번 해가지고 어떤 느낌인지 보고 싶은 거예요. 그러니까 직업은 많아요. 직업은 많은데 제가 언제까지 이걸 이렇게 계속해서 모든 엔딩을 보겠다 이런 소리를 할 수는 없는 거 아니에요? 그래서 저는 이거, 이걸로 딱 충분히 해피엔딩이라고 봅니다. 돈이 최고예요. 돈이 최고예요. 프린세스가 무슨 상관, 무슨 소용입니까? 예? 와, 이 윈도우즈 구십오당 구십오였어요. 맞아, 진짜 구, 구십오. 제가 이제 구십오였나? 제가 처음으로 스팀 나가봐. 아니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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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일단 놔두죠. 네, 아무튼. 아, 제가 처음으로 그 컴퓨터를 가졌을 때 바람의 나라랑 메이플 스토리를 하는 개념이었으니까 그게 한 이천 년대 초반이었어요. 아마도. 아마도 구십, 어쩌면 구십팔 년도, 구십구 년도 그즈음이었을 수도 있고 이천 년대 초반이었을 수도 있는데 그즈음이었을 거예요. 그때는 제가 윈도우 구십오가 있었는지 기억이 안 나는데 구십팔은 확실히 있었어요. 구십팔은 확실히 있었고 요, 요 브라운관, 브라운관 모니터도 제가 겪어본 사람입니다. 아, 그때, 그때는 물론 그때는 프린세스 메이커를 곧바로 건드리지 않고 나중에 건드려, 나중에 그걸 사서 했었는데, 그러니까 구-, 나오, 발매되자마자 쓸 수 있었던 건 아니고 그때는 스타크래프트를 했죠. 네. 그리고 그 프린세스 메이커는 저희 누나가 더 좋아했어요. 뭐 저희 누나니까. 그리고 이걸 이렇게 다시 스팀에서 만나게 됐는데 된 게 참, 네, 좋네요. 물론 지금 스팀에서 내리, 내렸는지 어땠는지 그랬다는데 뭐 아무튼 다시 만나뵐 수, 만나서 플레이할 수 있어서 참 좋았습니다. 네, 훌륭했어요. 하, 구십팔 년도, 구십팔 년도 내지는 뭐냐 그, 그 해, 그 옛날, 와, 그때 정말 대단한 시-, 대단한 시대였을 거예요. 아이엠에프 모시기도 있었지만은 결과적으로 제가 이제 여러분들 <laughs> 보셨으면 아시겠지만 그땐 정말 대단한 시대였어요. 비디오 게임 그 시대로서도 굉장한 시대였죠. 그때부터 이제 비디오 게임이 비디오 게임이라는 하나의 그 산업으로서 자리를 잡았던 시대였기도 해요. 그때, 그때 뭔가 지금 레전더리한 것들이 많이 나왔고, 지금 보니까 그 윈도우 칠 All Cast and All Staff 보니까는 윈도우 칠의 그 지금 보시면 이 한글판의 담당 한글판으로 이렇게 그 담당한 건지 아니면 윈도우 칠로 이식하는 과정에서 외주를 맡긴 건지 뭐 그런 걸 거예요. 네, 아무튼 뭐 그렇다고요. 자, 이렇게 해서 프린세스 메이커 꿈꾸는 요정 삼 편 꿈꾸는 요정은 여기까지 플레이할게요. 네, 훌륭했습니다. 훌륭했어요. 훌륭했어요. <laughs> 정말 굉장한 일들이 벌어졌어요. 저는 별로 기대를 안 했는데 정말 굉장한 일들도 벌어졌었고 참 즐거웠습니다. 네, 그럼 전 지금까지 아, 평점은 안 매길게요. 왜냐면은 이, 이게 예를 들어서 제가 이거를 갖다 다 플레이해보지도 않았고 평점을 매길 만한 그런 수-, 것도 아닌 것 같아요. 사실 따지고 보면 구십칠 년도에 나온 게임을 지금 와서 평점 매긴다고 뭐가 달라지겠습니까? 네. 그러니까 평점은 안 매길 거고요. 사실은 뭐 십 점 만점에 십 점 줄, 주겠다면 줄 거예요. 만약에 그 주, 어, 줘, 만약에 진짜로 줘야 한다면은. 근데 딱히 주진 않을 거예요. 네. 그럼 전 지금까지 잠깐만. 페어리? 스펠링이 잠깐만 잠시만요. 아, 아, 페어리 맞네요. 아, 요정 맞구나. 나는 아, 스펠링 또 근데 또 미묘한 아닌가 싶, 또 스펠링 틀렸나 싶었는데 페어리 맞아요. 네. 아무튼 그럼 저 지금까지 프린세스 메이커 꿈꾸는 요정 가르바타였고요. 좋아요와 구독 저에게 아주 큰 힘을 줍니다. 네, 그럼 저는 다음 에피소드, 아니 다음 시리즈에서 다시 돌아오도록 하겠습니다. 어우, 혓바늘 때문에 지금 말이 제대로 안 나오네. 네. 아, 감, 어, 저와 프린세스 메이커 시리즈 함께 해주셔서 감사합니다.